안녕하세요. 집에서 혼자 살고 계신 분들, 열무 비빔국수, 집에서 간단하게 열무 비빔국수를 해먹자고요. 뭐 평소와 같이 물 올리고, 뭐 설거지거리 있으면 설거지 좀 하고, 저처럼. 그리고 뭐 설거지 거리 뭐 다들 집에 혼자 살면 설거지하기 귀찮잖아요. 근데 먹으려고 생각하면은 좀 하게 돼요. 귀찮아도 설거지는 바로바로 하는 게 좋은데, 그래서 저도 이제 만들면 하는데 안 만들고 그냥 인스턴트 라면 끓여 먹고 하면 바로 설거지 안 해요. 귀찮아서. 아, 뭐 우리 라면 끓이는 것만큼 비빔국수 해먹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. 설거지가 끝나가고 있습니다. 잠깐만요. 국수가 오늘 처음 오픈이구나. 아, 첫 오픈이네요, 국수가. 음. 잘라놓지 않은 것 같은데. 어. 여기 바로 옆에 이거 지금 창문 여는 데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내가 국수가 세팅이 돼 있어가지고 어디 보자. 그죠? 국수 세팅이 돼 있는 거는 딱, 어휴, 좀 흔들렸어. 이따 여기서 꺼내야 돼. 꺼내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들어갈 거 조금 만들어야 될 거야. 딱히 뭐가 많이 들어갈 건 없어요. 그냥 집에 오이 있으면 오이. 왜냐면 열무 비빔국수잖아. 저는 열무국수를 직접 담궜잖아요. 어, 처음에는 맛이 없어갖고, 아, 어떡하나 했는데, 그 뭐지? 익으니까 맛있더라고, 익으니까. 아, 그래서, 아, 열무국수는 역시 익혀 먹는 거구나. 근데 열무 물국수잖아요. 저는 이제 물국수인데 비벼 먹는.
세팅할 거는 크게 없어요. 뭐 고추장, 고춧가루, 그리고 저 간식으로 토마토가 있어요. 토마토를 넣을 거예요. 왜냐하면 상큼하니까. 자, 자, 양념은 미리 얘기 드릴게요. 양념은 많이 할 게 없어요. 어, 양념은 많이 진짜 할 게 없어요. 자, 아무래도 토마토도 미리 잘라 놓는 게 뭐 하냐고요? 칼 갈아요. 야밤에. <laughs> 야밤에 칼 갈고 있어요. 아, 칼 좀 갈아야지. 저거 끓는 동안 칼 좀 갈고 있어요. 야밤에 칼 갈면 귀신 들어온다고 하잖아요. 항상 칼 갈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. 그 칼에, 칼에도 혼을 넣으면 혼이 담겨요. 근데 뭐 우리가 집에서 부엌에서 쓰는 부엌 칼에 혼을 담글 필요는 없잖아요. 그쵸? 혼을 담글 필요는 없잖아요. 아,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네요. 자, 물이 끓기 시작하니까, 자, 우리 뭐 다들 그 뭐야 어느 정도 먹을지는 알잖아요. 저는, 저는 조금 더 먹어요. 어이씨, 뭐 이렇게 가닥가닥이야? 어, 어이씨, 아씨, 더 먹는데 가닥가닥인데 이게 무슨 일이고, 이게 지금 무슨, 무슨 일이고, 이게 지금, 아, 이 테러, 내가 테러를, 집 테러를 했.
참, 씨. 이런 거 안 좋아요. 아마 누군가 있었으면 뭐라 했겠죠. 아, 칠칠칠 못하다는 둥. 하지만 저는 그런 것도 좋네요. 그런 소리 좀 들어보고 싸워야지. <laughs> 전쟁이지. 자, 국수는 넣자마자 비벼주, 이거 한번 저어줘야 돼. 안 그러면 지들끼리 뭉쳐요. 그래서 그 끝에 항아리가 뭉쳐서 먹기가 상당히 불편해집니다. 칼이 무뎌진 건가? 얼마 그렇게 쓰지도 않은 것 같은데. 아씨, 도장치 알 수가 없네요. 어, 얼마나 됐나? 잘 되나 볼까? 잘 되네. 음, 토마토 다네. 어, 칼 잘 갈았네요. 쓱쓱. 지금 한 거라고는 이거밖에 없잖아요, 지금. 국수 삶는 거. 지금 십 분을 국수 삶는 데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물 끓이는데 오 분. 물이 끓기 시작해서 국수 넣고 삶는데 오 분. 근데 오 분은 원래 안 삶아요. 근데 집에서는 오 분. 네. 집에서는 오 분. 그리고 이제 밖에서, 그러니까 내가 가게라고 했다. 가게에서는 불이 세니까 삼 분. 끓이는데도 뭐 한 일 분 오십 초, 이 분. 곧줄 맞다. 그래서 뭐 오 분이면은 가능합니다. 근데 국수는 어디 보자. 국수 맛있게 먹으려면 역시 국수도 여기다가 비벼야 맛있겠죠? 그래요. 여기다 비비기로 하시죠. 전 뭐 크게 들어갈 거 없어요. 이거 열무김치하고 열무김치. 우리 아들 구경하고 있네. 자, 열무김치. 제가 담근 열무김치. <laughs> 아, 향기가, 아, 국물이, 국물이 끝내줘요. 진짜. 생애 첫 열무김치. 아, 하지만 맛있다라는 거. 생애 첫인데. 자, 저는 국수 끓일 때 물이 넘치지 않아요. 안 넘치죠? 신기하죠? 네, 방법이 다 있어요. 방법이 있어요. 물이 넘치지 않아요. 자, 이제 녹화한 지 십 분이 지난 십일 분째네. 자, 그럼 이제 다 끓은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얘네 응집을 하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응집이 된다. 그럼 찬물에 씻어줘요. 씻어줘요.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, 뜨거워. 참고로, 어, 비빔국수 할 때 물에 씻어서, 어, 물에 씻잖아요. 그러면은 더 좋네, 좋아. 다 익었네, 아주. 아주 잘 익었네. 잘 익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딱 넣고, 예. 그럼 바로 또 지금 많은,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것은 뭐 많이 볼지 모르겠지만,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무슨 양념으로 어떻게 비벼 먹을 것인가, 과연 무슨 맛일 것인가, 그게 제일 중요할 건데, 무슨 맛일 것인가, 그 맛은 간단합니다. 자, 아, 고추장, 고추장, 그리고 딱 준비되어 있잖아요. 자, 자, 국수의 양은 이만큼입니다. 그럼 저 이만큼 넣었어요. 이렇게 아니라 이만큼 넣었어요. 이만큼. 그렇기 때문에 좀 양이 많이 있어요. 자, 그래갖고 열무, 아, 열무, 아, 열무, 열무가 죽여줘요. 비비기 위해서. 어, 좋아요. 좋아요. 자, 토마토는 마지막에 넣겠습니다. 토마토는 이유인 즉슨 토마토 마지막에 넣어요. 자, 이제 고명하고 다 넣을 건데 일단은 어, 예, 국물을 조금 넣어야 돼. 아주 조금, 아주 조금. 자, 이제 이거 한 스푼, 아, 응, 이거부터 넣어야겠다. 설탕이에요, 설탕. 자, 설탕. 설탕 하나 반. 자, 한 스푼 반. 설탕 하나 반. 설탕 하나 반이에요. 설탕 하나 반. 자, 설탕 하나 반. 어, 국수 양은 얘기 드렸죠? 그리고 고춧가루 하나 반. 자, 하나 반. 닫아주시고, 그냥 쓴 거 바로바로 그냥 정리. 자, 제가 사랑하는 다시다. 다시다는 삼분의 일 뻥이고, 다시다는 반 스푼. 자, 그리고 고추장. 고추장 한 스푼. 자, 한 스푼. 자, 아껴 먹어야 되니까요. 이렇게 넣고, 이제 참기름. 참기름. 자, 참기름은 한 바퀴 반. 하나 반. 하나 반. 자, 식초. 자, 식초는 한 바퀴 돌리면은 그렇게 세지 않아요. 근데 좀 식초를 좋아한다. 아, 하나 반. 예. 근데 저는 한 바퀴. 누르면서 한 바퀴입니다. 누르면서 하나. 자, 요렇게 해서 딱 오이까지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그냥 비비면 끝이죠. 이게 저의 레시피예요. 어려울 것도 없죠. 뭐 그냥 비비면 땡인데. 이야. 오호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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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향기가 아우, 향도 좋고 국수 향도 좋고. 자, 이거는 열무김치가 뭐 물 열무김치일 때, 그리고 이게 만약에 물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거의 비빔용으로 쓰는 열무김치를 활용한다. 여기다 깨 뿌려서 먹으면 끝이겠죠? 어디 맛, 맛 좀 볼까? 아, 침 흘러. 네. 정확하네. 그냥 대충으로 했는데 정확하네. 아주 그냥 간이 그냥 정확해 그냥. 아우, 정확해 정확해. 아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저, 먹으면 끝이에요. 먹으면 끝. 먹으면 끝. <laughs> 자, 뭐 만드는 데는 국수 뭐 솔직히 뭐 끓이는데 뭐 하는데 뭐 십 분이면 그냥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뭐 부담 없이. 자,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저는 잘 먹겠습니다. 바이바이.